네, 오늘 갈 곳은 무려 9가지 반찬이 나오는 곳입니다. 가격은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 똑같아요. 4,500원 밖에 안 하는 백반이에요. 아마 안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볼 수 있는 백반집이 아닐까 싶어요. 심지어 작년까지는 4,000원이었어요. 너무 저렴하죠. 여기는 안양지하상가푸드코트 안에 있어요. 들어가면 세 가지 음식점이 있는데 그 중에 장원이라는 곳을 가시면 됩니다. 아무튼 저는 갈비덮밥을 백반으로 주문했습니다. 반찬이 9가지나 되죠. 전부 다 먹을 만한 반찬들이었고요. 그리고 갈비덮밥은 양파랑 당근이 먹음직스럽게 볶아져 있습니다. 갈비덮밥은 달짝지근하고 맛있어요. 심지어 부드럽죠. 저는 제육보다 갈비덮밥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맛은 전체적으로 평범하고요. 여기에서 구첩반상 백반 먹고 옆에 카페 가서 아메리카노 하나 먹어도 6,000원이죠. 이 정도의 가성비 있는 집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이 집도 가성비가 만만치 않아요. 인당 5,000원만 내면 김치 삼겹살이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 돈가스집도 가성비 하면은 서러울 예정이고요. 다른 지역에서 이거 먹으려 오는 거는 오바지만 근처에 저렴하고 푸짐한 백반집을 찾는다면 여기만한 곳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대박인 곳을 알려드리면